예, 안녕하십니까. 프라임에듀입니다. 동백고 2학년도 시험 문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백고2 시험 문제를 보시면은 이제 다른 학교하고 가장 많이 대비가 되는 게 변형이 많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학교는 변형이 안 되거나 혹은 보기가 영어에 대한 배점이 높은데 동백고 2학년 같은 경우에는 변형 문제에 대한 배점이 절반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기초 어휘가 약한 학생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풀기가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나는 내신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다 변형됐기 때문에 이게 내신 공부를 해도 평소 어휘력이 받쳐주지 않으면은 틀릴 수 있는 문제를 굉장히 많이 출제를 하셨습니다. 예, 이제 보시면 오른쪽에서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보라색이라든지 빨간색으로 표시한 게 다 변형이거든요. 근데 뭐 이제 다른 학교에서 변형을 안 하시는 뭐 제목이라든지 뭐 문장 넣기라든지 순서라든지 이런 것까지 전부 다 변형을 하십니다. 예, 빈칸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변형하는 방법도 보통은 이런 식으로 뭐 단어를 한두 개 바꾸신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단어만 바꾸시는 게 보통 다른 학교는 많은데 동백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문장을 이렇게 원문에서 찾아서 이렇게 보라색으로 집어넣으시는 경우가 많고 혹은 이 문장 자체를 이런 식으로 아예 변형을 싹 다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수능을 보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수능에 가까운 문제죠. 이 동백고등학교가 객관식만 볼 때는요. 예, 그래서 평소에 수능 어휘 실력이라든지 수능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을 갖추지 않고 그냥 내신만 열심히 해서는 절대로 풀 수 없는 문제가 동백고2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변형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변형 유형이 뭐 이제 빈칸이라든지 뭐 어법 어휘 같은 경우는 다른 이제 그 학교에서도 많이 변형을 하시는데 뭐 문장 넣기라든지 제목 순서 이런 것까지 전부 다 변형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수능 실력을 키우지 않는 이상은 잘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렇게 어려운 변형 문제를 다 맞춰도 문제입니다. 다 맞춰도 이제 64점이죠. 다 맞춰도 64점이 이제 서술형도 잘 봐야 됩니다. 서술형은 배점이 36점인데 서술형에서도 이제 변형이 되는 게 있고 변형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 동백고가 변형이 되고 안 되고가 별로 의미가 없는 게 그러니까 그대로 출제하셔도 워낙 시험 범위가 많기 때문에 학생들이 특히 이제 중위권, 예, 뭐 한 3등급 미만의 학생들은 절대로 다 이걸 외우지 못하고 시험을 봅니다. 예, 뭐 2등급도 제가 볼 때 마찬가지고요. 변형이 된 게 있고요. 이제 영작을 기반으로 서술형 문제를 출제를 하십니다. 영작이란 유형이 제일 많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단어를 주어 주신 다음에 어법에 맞게 이 단어를 배열하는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이 문법에 맞게 그 writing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셔야 되고, 반대급부로 말하면은 중학교 때 이런 능력을 갖추고 있지 않은 학생은 동백고를 지원하셔서는 안 됩니다. 변형 문제를 맞출 수 있는 능력도 갖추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서술형 영작까지 능력을 갖추셔야지 그래도 동백고에서 한 1, 2등급을 바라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위치에 있는 겁니다. 이제 이게 둘 중에 하나라도 안 되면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세요. 시험 대비 같은 경우도 예, 시험도 많고 또 암기해야 될 것도 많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쭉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다 쓰는 겁니다. writing 쓰는 거가 주로 출제됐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리면은 예, 동백고는 객관식에서 예, 변형된 부분이 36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맞추지 않고는 절대로 시험을 잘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필요 능력은 평소 뭐 어휘 실력, 그 다음에 평소 수능 문제를 편하게 풀 수 있는 능력을 갖추셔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서술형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외우거나 안 외우거나 워낙 그 범위가 많기 때문에 암기를 하시더라도 이제 문법에 맞게 쓸 수 있는 어떤 writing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요 두 개를 갖추셔야지 그래도 동백고에서 예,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근데 동백고 2학년도 시험, 이번에 시험 범위도 많고 여러 가지로 좀 문제가 어렵게 나서 학생들 많이 고생하셨는데요. 예, 나머지 시험 잘 마무리하시고, 예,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런 능력을 잘 키우셔가지고 시험을 잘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이상 프라임에듀 학원이었습니다.